응답받는 영육 축복 기도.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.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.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. 아멘. 성령님, 우리가 매일 회개하며 주의 말씀을 읽고 순종하게 도와주소서. 성령님, 예수님 안에 거하며 성령 충만한 삶 살게 하소서. 성령님, 예수님과 동행하는 좁은 길을 행하며 예수님의 심정을 힘써 알도록 노력하게 하소서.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. 마라나타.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